세븐일레븐과 다이소, 쿠팡 등 일본 불매 운동 대상으로 지목된 기업들이 잇따라 해명에 나서고 있다. 국내 경영진이 독자적으로 운영한다는 반박이 대부분이지만 일본계 지분과 투자 등이 복잡하게 얽혀있어 소비자들의 혼란도 가중되고 있다. 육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세븐일레븐과 다이소, 쿠팡 등 국내 유통업체들은 최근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확산된 이른바 일본 불매 운동 리스트에 올라 곤욕을 치렀다. 현재 전 세계 세븐일레븐의 지분 구조는 세븐앤아이 홀딩스 백 퍼센트, 세븐일레븐 재팬 백 퍼센트, 에스이제이에스엔 매니지먼트 앤드 인베스트먼트 백 퍼센트, 칠일레븐 잉크다. 코리아 세븐은 미국 법인 칠일레븐 잉크의 매년 순매출의 영 점 육 퍼센트를 로열티로 지급한다. 지난해 지불한 로열티는 이백오십팔억 원으로 이는 전체 영업이익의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 이에 세븐일레븐은 지난 사 일 가맹점주들에게 긴급 공지문을 보내고 당사는 미국 세븐일레븐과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고 있다며 일본 기업설을 일축했다. 세븐일레븐을 운영하는 코리아 세븐은 롯데지주가 지분 칠십구 점 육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생활용품 기업 다이소도 상황이 비슷하다. 다이소를 운영하는 아성다이소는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서울 천호동에서 아스코 이븐 프라자로 출발했다. 순수 국내 회사로 출범했지만 이천일 년 일본의 균일가 상품 유통회사인 대창산업과 합작해 다이소 아성산업으로 변경됐다. 현재 아성다이소는 국내 법인인 아성 에이치엠피가 오십 점 영이 퍼센트, 일본의 대창산업이 삼십사 점 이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일본 기업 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데다 일본에도 대창산업이 운영하는 다이소 매장이 이천구백 개가 넘는다는 점에서 불매운동의 표적이 됐다. 아성다이소 관계자는 지분 투자 이외에 일본 다이소에 지급하는 로열티도 없고 경영 참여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으로 보는 것이 맞다고 강조했다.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이 투자한 이커머스 업체 쿠팡도 불매운동에 시달리고 있다. 관련 업계에서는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 에스브이에프가 가지고 있는 쿠팡 지분이 삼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이에 쿠팡 측은 자체 뉴스룸을 통해 케이비금융의 외국인 지분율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삼성전자와 네이버의 외국인 지분율도 육십 퍼센트에 가깝다며 다이소와 마찬가지로 외국계 지분율이 높다고 외국계 회사라고 할 수는 없다고 반박했다.
일본 불매 운동의 여파가 중고차 시장에도 미치고 있다. 중고차 시장에서 일본차 매물은 늘었지만 소비자들의 관심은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다. 칠일 에스케이엔카닷컴에 따르면 지난 칠월 회사에 등록된 일본차 다섯 개 브랜드 차량 등록 대수는 전달보다 모두 증가했다. 혼다가 칠월 삼백오십구 대로 전달 이백오십육 대보다 사십 점 이 퍼센트 늘어나 증가폭이 가장 컸다. 도요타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사백이십삼 대, 닛산이 삼십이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이백칠십육 대를 기록했다. 인피니티와 렉서스는 각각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증가한 삼백육십 대, 육백이십사 대다. 일본차 다섯 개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도, 조회수는 크게 떨어졌다. 에스케이엔카닷컴 내 일본차 브랜드 조회수는 전달보다 평균 십팔 점 일 퍼센트 줄었다. 혼다에 대한 관심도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하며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다. 다섯 개 일본 브랜드 중 국내 판매량이 가장 많은 렉서스 조회수도 같은 기간 이십 점 구 퍼센트 줄었다. 문의 건수도 줄었다. 혼다를 제외한 네 개 브랜드 차량의 문의 건수는 전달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다. 인피니티에 대한 문의가 이십 점 육 퍼센트 줄었고 렉서스에 대한 문의도 십구 점 구 퍼센트 줄었다. 박홍규 에스케이엔카 사업총괄본부 본부장은 일본 수출 규제 이슈 이후 일본차에 대한 문의나 조회가 줄어들고 있는 반면 신규 등록 대수는 늘어나고 있다며 이런 상황이 지속한다면 곧 시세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정부가 일본의 수출 규제에 따른 기업 피해를 막기 위해 다각도 정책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업계에선 장기적으로 기술과 소재, 장비의 해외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국산화에 관심을 쏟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체적인 연구개발 알앤디를 통해 기업 간 수출 규제 장벽을 넘은 한 중소기업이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충남 천안의 초정밀 가공기 제조기업인 코론 대표 김진일은 최근 일본 수출 규제가 있기 전인 지난해 경영에 큰 어려움을 겪었다. 십오 년간 제품을 공급하던 독일의 파트너사가 이천십칠 년 거래를 전면 중단했기 때문이다. 코론이 이천십칠 년 사월 리니어 모터를 장착한 초정밀 고속가공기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하자 파트너사가 경쟁사로 판단해 내린 조치였다. 이 같은 해외 수출 규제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매출 하락으로 이어졌다. 이천십칠 년 백구십사억 원이던 매출은 지난해 칠십육억 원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 거래 중단의 발단이 됐던 제품은 자체 기술력으로 만든 리니어 모터 장착 초정밀 고속 가공기이다. 리니어 모터는 가공 소재를 올려놓는 베이스의 핵심 부품으로 위에서 회전형 모터가 움직여 금속을 가공하지 않고 자기 부상 방식의 베이스가 움직이는 신기술이다. 코론과 십오 년간 거래를 해왔던 독일 파트너사는 거래 중단을 결정하면서도 업체가 내놓은 국산화 장비에는 큰 관심을 가졌다. 기술력을 사겠다는 의사를 보이면서 투자를 제안하기도 했다. 코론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자 급기야 회사 전체를 인수하고 싶다는 의향을 보였다. 국산 장비가 세계 시장에서 통한다는 것이 입증된 셈이다. 국산화 성공했지만 판매 난항, 국산 제품은 품질이 떨어진다는 고정관념 탓. 해외 제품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기술 개발에 나섰던 코론은 제품은 국산화에는 성공했지만 매출은 급격히 줄어들었다. 파트너사의 거래 중단으로 국내 삼백여 개 납품처의 매출이 사라진 데다 국산 장비로 판로를 찾기 어려웠기 때문이다. 또 좋은 제품을 생산해도 품질을 보기도 전에 국내 제품은 해외 제품보다 품질이 떨어진다는 고정관념도 한몫했다. 더구나 초정밀 가공기는 독일제 사십 퍼센트, 일본제 육십 퍼센트로 해외 제품이 대부분을 점유하고 있는 업계의 현실에서 국산 장비가 자리 잡기는 어려울 수밖에 없었다. 기술 개발로 국산 장비 상용화가 된 지 삼 년째 코론 제품을 알아봐주는 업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지난해 주광정밀과 서원인텍 등 국내 초정밀 가공, 금형 제조기업의 첫 납품을 시작으로 지난달까지 이십여 개 기업의 제품을 공급해 오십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 업체는 국내 판매망 구축과 함께 수출 경쟁력도 갖춰 중국 등 해외 시장 진출에도 나설 계획이다. 올해 매출 목표는 이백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다. 김 대표는 해외 제품과의 차별화를 위해 초고속 가공기 한 대당 오억 원인 해외 제품을 삼억 원대로 낮춰 수입 대체 효과와 가격 경쟁력을 갖췄다며 최근 일본의 수출 규제가 강화되자 일본 제품의 대안을 찾던 업체들 사이에서도 기술력이 뛰어난 국산 제품이 있다는 입소문이 돌아 상담을 요청하는 기업이 늘고 있다고 말했다. 국산 장비 인식 전환은 우수한 기술력이 핵심. 업체의 초고속 가공기는 장시간 기계를 돌려도 오차 없이 정밀하게 금속을 가공하고 금형 소재를 깎을 때 진동이 없다. 표면 거칠기를 의미하는 표면 조도도 우수하다. 회전형 가공기는 표면 조도가 평균 오십 나노미터 엔엠인데 이 회사 제품은 평균 팔에서 십 나노미터 엔엠로 다섯 배 이상 높다. 또 수치가 낮을수록 제품 표면이 매끄러운데 리니어 모터 회전축의 분당 회전수는 사만 이천에서 육만 알피엠 알피엠으로 회전형 모터보다 세 배, 독일 제품보다 일 점 오 배 빨라 기기의 작업 속도를 의미하는 최대 이송 속도 도 분당 백 미터로 일본과 독일 제품 삼십에서 육십 미터보다 두 배 높은 것이 특징이다. 이 밖에 코로는 이천십칠 년 국내 최초로 오일 누수가 없는 흑연 및 글라스 초정밀 고속가공기도 선보이고 있다. 정밀 금속 가공과 흑연을 사용하는 삼 디 글라스 성형 가공이 모두 가능한 제품으로 이천십사 년에는 전기 스파크로 금형을 제작하는 트윈 헤드 초정밀 방전 가공기를 국산화했다. 이어 레이저와 공작기계 융합기술을 접목한 입체형 레이저 가공기 다섯 축형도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 김 대표는 기술력과 제품의 성능은 해외 어느 곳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는다. 기존 일본 제품을 쓰던 업체들이 이번 수출 규제로 국산 제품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며 지난 오월 중국과 베트남 지사를 설립한 데 이어 내년에는 독일의 연구소를 설립하는 등 해외 진출을 본격화한다. 위기는 기회라는 말처럼 일본 수출 규제 등 어려운 때일수록 국산 장비의 우수성을 알려 국산 제품의 세계화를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국투자증권은 칠 일 제주항공 공팔구오구공의 목표 주가를 삼만 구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으로 십이 점 팔 퍼센트 오천 원 하향 조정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 회사가 오 년 만에 분기 적자를 기록한 데다 오는 삼 분기에도 일본 여행 수요가 부진할 것이란 전망에서다. 제주항공의 올 이 분기 매출액은 삼천백삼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다. 특히 국제선 공급 에스크를 삼십일 퍼센트 늘렸지만 여행 비수기였던 탓에 여객 수송 알피케이는 이십 퍼센트밖에 증가하지 못한 점이 뼈아팠다는 지적이다.
또한 유류비 부담보다 유류 할증료 수익이 더 큰 폭으로 감소한 탓에 이백칠십사억 원 수준의 영업적자를 기록했다. 회사로서는 오 년 만에 분기 적자다. 특히 일본 여행의 인기가 한풀 꺾인 상황에서 여전히 높은 일본 노선 의존도는 문제라는 지적이다. 최고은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제주항공이 올 이 분기 추가한 국제선 항공편의 칠십육 퍼센트는 지방공항발 노선인데 지방공항의 일본 여객 비중은 사십 퍼센트를 상회한다며 저비용 항공사 엘씨씨의 성장을 뒷받침하던 일본 수요와 규모의 경제 모두 꺾인 상황이기 때문에 공급 확대 속도를 늦춰야 하는 시점이라고 분석했다. 최 연구원은 향후 엘씨씨 시장의 구조조정 과정을 염두에 둬야 한다고 설명했다. 그는 엘씨씨 성장 자체가 꺾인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항공사들이 비수익 노선 공급을 줄이기 시작했고 제주항공 역시 내년 기재 도입 계획을 올해의 절반으로 낮추고 있다면서 실적 우려에 더해 증시 불안으로 추가 조정받은 만큼 단기 주가 반등은 가능하겠지만 단기 저평가 매력에 집중하기보다는 중장기 구조조정 가능성에 주목해야 한다고 진단했다. 민주당 이규희 원내부대표는 이날 당회의에서 일본 경제는 이미 망하기 직전의 허약한 경제라고 주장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 일본의 거품 경제가 붕괴하는 과정에서 일본의 니케이 지수는 삼만 팔천에서 팔천으로 폭락했고 백이십사 개 금융기관이 파산했다며 이후 일본은 잃어버린 이십 년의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약 이십 년간 침체를 겪었지만 이후에는 이 같은 장기 침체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기 순환에 들어갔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이다. 이 원내 부대표는 아베 내각의 경제정책인 아베노믹스도 실패작으로 봤다. 그는 아베노믹스는 일 년에 구백조 원 돈을 찍어 통화량을 늘리지 않는다면 일본 경제는 즉시 붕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만천하에 홍보하는 정책이라며 아베 정권의 실체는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돌아가는 팽이의 운명이라고 했다. 같은 당 박범계 의원도 페이스북에 일본은 돈을 마구 찍어내 경기를 살리려 했던 아베노믹스의 결과로 재정 적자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이백삼십 퍼센트에 이른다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상대적 엔고 엔고로 수출 경쟁력이 악화된다. 더군다나 시월 일본 내 소비세가 인상되면 아베노믹스 붕괴의 촉발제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했다. 민주당 일본 경제침략대책특위 위원장인 최재성 의원은 전날 우리의 군사력은 지난해 순위에서 일본보다 한 단계 높았고 경제 역시 일본을 빠르게 추격 중이라고 했다. 이어 세계 수출액에서 한일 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각각 삼 점 삼 퍼센트와 삼 점 영 퍼센트로 격차가 좁혀졌고 이천십팔 년 일본 십 대 전자회사의 영업이익은